국민주 탑10이라고 부를 수 있는 삼성전자, 카카오, 네이버, 에코프로비엠, 포스코홀딩스, 정말 돈을 잘 버는 기업이긴 하지만 우리나라 투자자들이 가장 크게 손실 투자자 비율이 제일 높은 종목이기도 합니다. 사실상 우리나라에서 중장기 투자는 불가능하다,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고, 그래서 많은 투자자들이 미국 주식으로 중장기 투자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특히 대한민국 top trader들은 단기 투자에서 답을 찾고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알려드릴 건 뭐냐면요. 여러분들 종가 베팅, 종가 매수, 종가 베팅 말고 시가 베팅, 아침 장중에 베팅을 해서 30분 안에 끝내는 이 시가 베팅 방법에 대한 이 검색식과 기법을 전격적으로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김사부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이 시가 베팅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 이 검색식, 제가 활용하고 있는 검색식이랑 그리고 여러분들 시가 베팅 어떤 식으로 해야 확률 높은 매매가 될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지난 영상에서 얘기 드렸던 거 뭐냐면요. 결국엔 시가 베팅이든 종가 베팅이든 우리가 종목 선정을 제일 잘 해야 한다라고 얘기 드렸어요. 아무리 좋은 기법도 종목 선정이 제대로 되지 않으면 당연히 수익이 안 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러면 이 종목 선정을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이게 어떻게 보면 시가 베팅의 가장 시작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오늘도 오르고 내일도 오르고 내일 모레도 그리고 한 달, 두 달, 세 달이 오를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찾아야 한다라고 얘기 드렸는데요. 그래서 그와 관련된 검색식도 최근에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공개를 했고요. 여기에서 우리가 그러면 오늘 아침 장중 8시 40분부터 뭐가 시작되죠? 8시 40분부터 9시 전까지, 8시 59분까지 뭐가 발생해요? 예상 체결가가 나오죠. 자, 그러면 오늘 예상 체결가에서 강한 종목이 아침에 시가 갭을 띄우고 다시 상승할 확률이 높을까요, 낮을까요? 상대적으로 다른 종목에 비해서, 상대적입니다. 상대적으로 다른 종목에 비해서 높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아침에 시가 베팅 하시는 분들 보시게 되면 이렇게 예상 체결 등락률 상위 키움증권으로 0183 창을 키신 다음에 여기서 예상 체결량이 높은 종목들을 보시잖아요. 그리고 등락률까지도 높은 종목들을 가지고 매매 대상에 포함시키죠. 그래서 오늘 제가 만들 검색식도 이와 연동시켜서 예상 체결가가 높은 종목들을 오늘 공략을 할 수 있게끔 검색식을 만들어 볼 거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오늘 오전 장전 시간에서 매수 잔량이 쌓여 있고 여기서 예상 체결가도 좋은 종목이 상대적으로 아침에 갭을 띄우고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하다. 이렇게 좀 판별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나서 우리가 검색식을 만들려고 하면 결국에는 최근에 수급이 들어온 종목, 수급이라는 게 뭐겠습니까? 거래량, 거래대금이 들어온 종목군 위주로 세팅을 해야겠죠. 그래서 최근에 5거래일 이내에서 돈이 최소 500억 이상 들어온 종목들 가지고 매매를 할 겁니다. 여러분들 계속 돈이 들어온 종목을 매매하는 것도 좋겠지만 계속 돈이 들어온 종목을 매수해도 좋겠지만은 가장 강력한 시가 베팅은 사실상 가장 최근에 들어온 종목으로 매매를 해야 수익적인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지금 얘기 드린 부분은 오늘 만들 검색식의 바로 이 아이디어, 컨셉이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에게 이 세력선이라고 말씀드렸던 종목 뭐였어요? 주봉 차트가 일봉 차트보다 신뢰도가 더 높다고 말씀드렸죠. 일봉이 모여서 주봉이 되잖아요. 그래서 신뢰도가 높은 이 주봉 차트를 활용해서 여기서 추세선을 상방으로 이어가는 자리에서 최근에 돈이 다시 크게 들어온 종목을 우리가 매매할 거예요. 이런 구간을 공략해야 됩니다. 단순히 예상 체결가가 높다고 매매하는 게 아니라 이런 구간에서 우리가 수익을 내야 된다. 이렇게 좀 얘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가 또 이평선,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에게 얘기 드렸던 게 뭐예요? 이동평균선의 이 가격 변곡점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렸잖아요. 그럼 이걸 가지고도 마찬가지로 검색식으로 만들어서 이런 것들, 오늘 제가 만드는 컨셉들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오늘 제가 알려드린 시가 베팅, 그리고 분봉 세팅 값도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이런 것들을 해야 저와 비슷하게 매매가 가능할까 못할까요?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 부분을 중점적으로 설명드릴 거고 본격적으로 이 검색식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조건 검색식 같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키움증권 대상으로 진행하고 있고요. 여러분들 왼쪽 상단에 그러니까 확대해서 보면요, 이렇게 돋보기 모양이 하나 보이실 거예요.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검색을 하셔야 됩니다. 한글로 조건 검색 혹은 0150 이렇게 숫자를 입력하시면 저와 동일하게 이렇게 조건 검색창이 뜨게 되는데요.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 0150 이렇게 조건 검색이라고 검색하시면은 저와 동일하게 검색식이 나오게 됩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첫 번째로 세팅할 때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요. 자, 한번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기본 세팅 값을 켜 두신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서 첫 번째로 대상 변경이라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체크를 한번 눌러 주실게요.
대상 변경 누르신 다음에 여기서 하셔야 될 건 뭐냐면요. 바로 오른쪽에 추천이라고 있습니다. 추천. 자, 추천을 클릭을 눌러주시고요. 자, 추천 클릭한 다음에 여기 보이시면 테마라고 보이실 거예요. 이게 지금 네모 체크박스에 체크가 안 되어 있는데 이걸 체크를 한번 눌러주실게요. 자, 체크를 하면 기본적으로 지금 인포스탁에서 나오는 테마주로 구분된 것들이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전부 체크한 다음에 여기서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걸 관리 종목, 우선주, 거래정지, 정리매매, 환기 종목, 불성실 공시기업, ETF, ETN, 스펙, 초저유동성 종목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딱 체크 보이시죠? 이렇게 체크를 딱 눌러주신 다음에 확인 버튼 눌러주세요. 네, 지금 확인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확인 눌러주시면 되고, 자, 이제 여기서 이제 우리가 하셔야 될 건 뭐냐면요. 제가 이제 이 검색식 만들어 온 거를 보여드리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일단 여러분들 지금 첫 번째가 뭐냐면 기간 내 거래 대금을 검색을 하셔야 됩니다. 자, 저와 동일하게 했으면 기간 내 거래 대금을 왼쪽에 검색창에다가 기간 내 거래 대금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바로 이렇게 창에 여기다 검색을 하시면 기간 내 거래 대금이 나오게 될 거고요. 이거를 체크를 눌러주시면 밑에 하단에 이렇게 보이시면 이렇게 기간 내 거래 대금이 보이실 거예요. 이거를 마찬가지로 체크를 누르면 저와 동일한 창이 떠야 됩니다. 이렇게 창이 뜨면 일단 여러분들 여기다 뭐를 할 거냐면요. 1주기 5봉 숫자 5입니다. 그리고 500억, 500억이면 공이 4개예요. 공이 4개, 공이 4개를 바꿔주시고 5만이 5만, 그리고 5, 그리고 이게 1봉전 숫자를 1로 바꿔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수정 누르고 나서 추가 버튼 그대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저와 동일하게 기간 내 거래 대금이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보이시죠? 두 번째 주가 이평 추세가 딱 보이실 거예요. 그럼 여기다가 뭘로 써야 돼요? 추세라고 한번 검색해 보세요. 추세. 자, 추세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여기 딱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자, 여기 주가 이동평균 추세 이렇게 딱 보이실 거예요. 주가 이동평균 추세 이거를 검색하시고 이거를 마찬가지로 클릭을 눌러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주가 이평 추세 누르게 되면 저는 일단 세팅 값을 어떻게 했냐면요. 여기 확대해서 좀 보여드리면 일단 이거는 뭐예요? 전날이에요. 전날. 자, 전날에 5일선을 추세를 유지하고 있어야 돼요. 오늘 추세하는 건 이미 시가 베팅에서 갭뜬 상태이기 때문에 의미가 없고, 전날에 자리를 차트 위치를 잘 예쁘게 만들어 놓은 종목을 찾아야 되기 때문에 일봉전으로 세팅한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다가 뭐 한다고요? 5, 숫자 5입니다. 숫자 5 상승 추세 유지 1회 이상, 그리고 추가 버튼 그대로 눌러주시면 되는 겁니다. 어렵지 않죠? 자, 그럼 그 다음 건 어떻게 해야 돼요? 그 다음 것도 마찬가지로 주가 이동 평균 추세를 검색하신 다음에 여기서 마찬가지로 일봉전 20만도 바꾸는 거 20. 아까 5를 20으로 바꾼 다음에 수정하고 추가 버튼 눌러주시면 돼요. 자, 마찬가지로 여기서 20으로 돼 있죠? 20으로 돼 있고 1 꼭 기억해 주신 다음에 아까 이게 5로 돼 있던 걸 20으로 바꾸고 수정한 다음에 추가 버튼 누르면 저와 동일하게 B와 C를 만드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이거 한 다음에 이제 우리가 뭐 할 거냐면요. 주가 범위를 정할게요.
자, 일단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제가 얘기 드릴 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사냥을 하려고 합니다. 사냥을 하는데 내가 갖고 있는 게 총이 없어요. 근데 내가 갖고 있는 게 총은 없는데 활이라든지 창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총이 없으면 여러분들이 코끼리 잡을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고래 잡을 수 있습니까? 못 잡죠? 그러니까 결국엔 우리 개인 투자자가 잡을 수 있는 가장 잘 잡을 수 있는 건 뭘까요? 사냥으로 치면 뭐 닭이 될 수도 있고, 그리고 작은 동물들은 우리가 사냥으로 잡을 수 있겠지만 총이 없는 상태에서 코끼리 뭐 엄청난 사자 이런 거 못 잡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상 개인 투자자들이 코스피 200 종목에서 대형주를 가지고 매매를 하시기보다는 우리가 단기 매매에서 탄력적으로 수급이 잘 붙는 종목들을 하시는 게 좋다. 그래서 결국에는 지금 증명하고 있어요. 시가총액이 큰 종목들을 매매할수록 손실 투자 비중은 거의 99%, 70% 넘어가요. 그러니까 이런 대형주를 하면 오히려 손해가 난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가 범위와 시가총액을 정해주는 이유도 이런 데에서 매매해봤자 우리가 손실 확률이 매우 높기 때문에 이런 걸 할 바에 차라리 탄력적인 종목들로 매매를 하는 게 낫기 때문에 우리가 주가 범위를 정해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주가 범위를 딱 검색하시면 저는 여기 어떻게 했어요? 저는 1000 그리고 여기다가 공이 5개예요. 공이 5개. 공이 5개면 20만 원이죠. 20만. 20만 원 이하. 여러분들 좀 더 타이트하게 싶으면 이거를 2로 아니라 1로 바꾸셔도 돼요. 10만 원 이하 종목으로 바꾸셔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일단 범위를 살짝만 넓혀서 20만 원, 1000원에서 20만 원까지를 하겠습니다 하고 추가 버튼 그대로 눌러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으로 우리가 해야 될 건 뭘까요? 시가총액. 아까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증명해 드렸죠. 시가총액 일단 여러분들 검색해 주시고 요거를 그대로 클릭하시면 되는데요. 일단 여러분들에게 제가 증명을 한 게 뭐였습니까? 여러분들에게 제가 알려드린 거, 시가총액이 코스피 200 종목 큰 종목일수록 수익 날 확률보다 손실날 확률이 높다라고 얘기 드렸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현재가 기준에서 시가총액을 100으로 바꿔주시고, 그리고 이거를 만 공이 4개예요. 이거를 수정하신 다음에 추가 버튼을 그대로 눌러주시면 되는 겁니다. 이해 가시죠? 그래서 제가 서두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대형주 가지고 매매를 하면 손해가 나서, 그래서 우리나라 지금 주식 투자가 다 미국에서 중장기 투자하고 국내 증시 뭐 하고 있어요? 다 단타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 국내 증시에서 중장기 투자를 하는 것도 좋겠지만은 단기성 매매에서 어느 정도 승부를 낼 수 있어야 되는 자기만의 무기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여기까지 이해 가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여기다가 이제 본격적으로 할 건 뭐냐면 예상 체결이라고 딱 검색해 볼게요. 예상 체결 딱 검색하시면 여기에 예상 체결가 등락률. 일단 예상 체결가 등락률이 언제 나옵니까? 8시 반에 장전 시간에 이후에 8시 40분부터 딱 정확히 8시 59분 59초까지 딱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오늘 장 초반에 수급이 강할 종목들이 모여지는 거기 때문에 시가 베팅하려면 오늘 장 초반에 강한 종목을 공략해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예상 체결가 등락률을 딱 검색하신 다음에 이게 누르시면 이제 어떻게 되냐면, 일단 우리가 봐야 될 건 뭐예요? 전날보다 오늘 주가가 올라가는 종목들이 좋겠죠. 전날보다 주가가 낮아진 상태에서 갭하락으로 시작했다가 올라가도록 하더라도 이미 전날에 매물대를 돌파해야 되기 때문에 쉽게 쉽게 돌파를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날 종가, 전날 마지막에 형성된 가격보다 오늘 시가가 높아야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똑같이 일봉전 종가 3% 이상 이렇게 한 다음에 추가 버튼 눌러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이것만 하면 좀 아쉽죠? 이거 하면 좀 아쉽잖아요. 그래서 똑같이 예상 체결가 등락률을 또 검색을 해주신 다음에 하셔야 될 게 뭐냐면요. 자, 이거 보시면 똑같아요. 위에 건 똑같습니다. 근데 이거를 5%에서 10%. 자, 일단 여러분들께서 해야 될 게 뭐냐면요. 뭐 갭이 15%, 20% 뜬 상태에서 종목을 공략하는 건 무섭잖아요. 여러분들도. 그죠? 그렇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3% 이상 혹은 5%에서 10%에서 걸리는 종목들이 다시 추가적인 상승을 만들 때 우리가 좀 더 가격적인 측면, 좀 더 여러분들이 매매할 때 좀 편한 게 있습니다. 왜 그러냐? 이걸 좀 더 제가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자, 잘 생각해 보세요. 갭이 5% 정도에서 뜬 종목이랑 갭이 막 15% 이상 뜬 종목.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고 다음 매수자가 여러분들의 물량을 받아줘야 어떻게 해요? 여러분들이 수익이 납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이 15% 이상 갭을 뜬 종목에서 이게 20%까지 갔어요. 지금 이 사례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갭이 20%까지 떴어요. 20% 떴으면 여러분들의 수익이 나려고 하면 20%, 25%에서도 여러분들의 물량을 담아줄 그런 개인 투자자들이 필요하잖아요. 그러면 상대적으로 어떤 게 더 후발 물량을, 어떤 게 다음 매수자가 여러분들의 물량을 받아줄 수 있을 것 같습니까? 당연히 갭이 5% 정도 뜬 종목, 갭이 낮게 뜨고 나서 주가가 급등하는 종목, 그럼 갭이 5%에서 시작해서 10% 정도 구간이면 10%에서 15% 정도의 기대 수익률을 갖고 있는 기대 수익을 생각하고 접근하는 투자자들에게 본인의 물량을 넘길 수 있어요? 없어요? 넘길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갭을 이 정도로 정해둔 겁니다. 이해가시죠? 그러니까 결국에 이 검색식이라는 게 여러분들, 검색식이라는 게 이게 왜 이런 원리로 진행되는지를 분명히 알고 쓰는 거랑 모르고 쓰는 거랑 완전 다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두 개 만든 거를 일단 가로를 쳐주고 그 다음에 all 값으로 바꿔주시면 돼요. 이거 여러분들 그냥 여기 보이시면 이거 가로 묶음 있어요. 가로는 이렇게 누르시면 되고 그 and 값에 여기다 마우스 갖다 대시면 all로 바꿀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걸로 활용하셔가지고 저와 동일하게 만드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서 일목균형표 한번 검색해 보겠습니다. 일목균형표. 자, 일목균형표 여러분들 검색을 하시면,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네모 박스가 딱 나올 거예요. 네모 박스 나와서 여러분들 똑같이 일목균형표 딱 이렇게 다양한 게 나올 텐데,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하셔야 될 거 뭐냐면 여기 기준선 비교라는 게 보이실 겁니다. 기준선 비교가 보일 건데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게 뭐다? 저와 동일하게 월봉상에서 추세를 바꾸는 종목을 해야 돼요. 월봉상에서 주가가 기준선보다 위에 있거나 같을 때, 그때 여러분들 추가 버튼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다가 추가적으로 뭐 한다면 제가 최근에 알려드렸던 볼린저 밴드까지 해서 여러분들이 쓰실 수도 있어요. 볼린저 밴드까지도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 자, 볼린저 밴드 여기 싹 보시면 이 가격 기준선 비교를 클릭을 하신 다음에 여기 들어가셔가지고 일주기 이렇게 되는데 이걸 주봉으로 바꿉니다. 자, 주봉으로 바꾸고 그 다음에 이거를 승수를 200으로 해서 종가가 상한선 이상 이렇게 추가 버튼을 그대로 눌러주셔도 상관없어요. 자, 이게 추가 버튼 누르고 아까 일목균형표 만든 거 있죠? I하고 J잖아요. I하고 J잖아요. 근데 이거 지금 어떻게 돼 있어요?
지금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걸 가로값으로 묶어주면 돼요. 그럼 제가 아까 방금 알려드린 거 이렇게 해서 가로하고 all로 두 개 중에 하나만 나오면 되는 검색식. 검색하면은 몇 종목 돼요? 2600개 중에서 우리가 실질적으로 매매할 수 있는 종목은 7종목 정도가 밖에 안 나오는 거예요. 이게 이런 종목들이 아침에 강하고 추세가 상방으로 가더라. 그럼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금 방금 알려드린 일목균형표의 기준선에서 나오는 종목들을 왜 해야 되는지 설명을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매매하시고 최근에 정말 강력한 수급을 보여주고 있는 종목들의 대부분의 특징이 뭐냐면요. 보이시면 이 검은색 선 보이시죠? 이게 일목균형표 기준선입니다. 항상 시세가 추세 추종으로 가는 종목들은 어때요? 월봉상에서 기준선 위에 주가가 위치하고 있어요. 이걸 깨면 어떻게 된다? 주가가 하락합니다. 에코프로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지금 에코프로 보면 어때요? 검은색 기준선에서 주가가 어떻게 돼요? 하락하고 있죠? 이런 것들은 이제 하락 추세로 전개가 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종목 좋은데, 이 종목 정말 좋은 거 알겠는데 결국에 어떻게 돼요? 결국에 에코프로엠 갖고 있으면 90%가 손해가 나고 있다. 결론이 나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 여러분들이 아무리 좋은 종목도 차트 기법 베이스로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 손해가 나더라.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지금 나오는 카카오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카오 검색하면 어때요? 정확하게 기준선을 깨고 나서부터 주가 추세 어떻게 돼요? 하락으로 바뀌죠? 이게 정말 중요한 거예요. 월봉상에서 기준선을 깨버리면 추세는 하방이다. 다시 돌려놓고 추세를 유지시키지 못하면 어떻게 된다? 그냥 망하는 겁니다. LG생활건강 정말 여러분들 잘 보시면 LG생활건강이 여기 구간까지 기준선, 검은색 기준선 안 깨죠? 근데 어때요? 여기서부터 기준선 깨니까 어떻게 돼요? 주가가 그냥 박살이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시가 베팅하더라도 월봉상에서 추세가 무너지지 않은 종목에서 거기서 추가적으로 주봉 차트에서 제가 알려드린 게 뭐예요? 주봉 차트에서 알려드린 거 뭐예요? 정확하게 제가 얘기 드린 부분, 바로 이 상승 추세의 이 세력선을 깨고 나면 어떻게 된다? 유지시키거나 깨지 못하게 깨버리면 어떻게 해요? 깨버리면 이게 주가가 하방으로 가는 거죠. 둘 중에 하나만 걸리더라도 우리가 이 종목은 하지 말아야겠다라는 결론이 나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일단 조건 검색식을 이제 드디어 여러분들과 같이 만든 거고, 이거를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 돼요? 내 조건식에 꼭 저장을 눌러주셔야 돼요. 저장 안 누르면 오늘 배운 거 의미가 없어요. 이거를 저장하고 저장을 한 번 더 눌러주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우리가 여러분들 이제 시가 베팅, 오늘 제가 결론은 뭐예요? 시가 베팅 하는 걸 찾는 거잖아요. 이제 종목 선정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배우신 거예요. 종목 선정을 왜 이렇게 해야 되는지, 시가 베팅용을 왜 이렇게 해야 되는지를 배우신 거고, 이걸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제가 분봉 세팅 이것도 같이 함께 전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일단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만든 조건 검색식 창을 함께 켜보셔야 돼요. 그 왼쪽에 이 0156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0156 여러분들 지금 바로 클릭을 해서 검색을 해주시고, 그러면 저와 동일하게 지금 시가 베팅 예상 체결가라는 종목이 나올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일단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여러분들 이거를 8시 40분에 키셔야 돼요. 8시 40분에 이 세팅 값을, 우리 조건 검색식 창을 꼭 켜두신 다음에 여러분들 하셔야 될 건 뭐냐면, 여기에 이 압정 표시되어 있을 거예요. 이거 압정 표시되어 있으면 빼주셔야 됩니다. 꼭 빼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거 여러분들 8시 40분부터 이거를 계속 뭐 1분 단위로든 계속 눌러주면서 여기 올라오는 종목들을, 여기 나오는 종목들을 꼭 확인을 해야 돼요. 아시겠죠? 근데 지금 이 장중이기 때문에 이렇게 거래량이 나왔지만 장전이기 때문에 이런 예상 등락률만 나올 거예요. 그럼 여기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종목들을 어떤 종목이 있는지 잘 보셔야 되고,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최근에 나왔던 재료가 좀 있었던 종목들을 더 여기서 중에서도 재료가 나온 종목들을 해야 돼요. 재료가 나온 있었던 최근 3거래 이내에 이 재료가 나왔던 종목을 대상으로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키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뭐 할 거냐? 우리가 뭐 할 거냐면 3분봉으로 단타를 칠 겁니다. 자, 이거 3분봉으로 단타를 칠 거예요. 자, 그러면 일단 조건 검색식에서 8시 아침 40분부터 9시 전까지 이걸 켜두신 다음에 새로 고침 버튼을 1분 단위로 눌러주시면서 8시 59분부터 57분부터는 정말 계속 눌러봐야 됩니다. 57분부터는 제일 중요한 시간대이기 때문에 이때 제일 눌러보시고, 그 다음에 3분봉 단타를 딱 키시는 겁니다. 차트상에서 3분봉 단타를 딱 하면 이게 분봉 3봉 딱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 이거를 그대로 눌러주시고, 근데 저 딱 보시게 되면 이게 뭐가 보여요? 그래서 뭐가 보입니까? 이런 게 보이죠? 이런 선이 보일 겁니다. 이런 선. 그죠? 이런 선, 이런 선이 보이잖아요. 이런 선. 그죠? 이런 게 보이죠? 이런 거. 자, 이거를 일단 우리가 세팅을 할 거예요. 자, 이거를 일단 지금 세팅을 할 겁니다. 일단 오른쪽 버튼 눌러주시고요. 지표 추가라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거를 그대로 클릭을 눌러주시면 되는 겁니다. 지표 추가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다가 BOL이라고 검색할게요. 그럼 지표 추가 전환에 뭐로 써 있어요? 뭐가 써 있습니까? 볼린저 밴드라고 써 있어요. 그대로 적용 버튼을 눌러주세요. 볼린저 밴드를 적용 눌러주신 다음에 그럼 저처럼 이렇게 선이 3개가 나올 거예요. 저 선이 3개 나오잖아요. 선이 3개. 3개 나오는데 이걸 더블 클릭합니다. 마우스 왼쪽 클릭을 두 번 누릅니다. 더블 클릭을 누르게 되면 여기에 바로 period가 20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우리가 뭘로 바꾼다? 60으로 바꿀게요. 60. 60으로 딱 바꾸고 라인 설정에 들어갑니다. 라인 설정 들어가시면 여기에 체크박스가 3개가 다 있는데 상한선만 남기고 이거 체크박스 다 빼버립니다. 그럼 저와 동일하게 빼고 상한선을 이렇게 빨간색으로 너비 두껍게 너비 이거 바꿔주시고 색상 여러분들이 원하는 색깔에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확인 버튼 그대로 체크 버튼 누르면 저와 동일하게 딱 나와요. 자, 그러면 오늘 제가 조건 검색식에 나왔던 종목들을 예시를 드릴게요. 일단 이렇게 세팅을 하면 이제 우리가 매매할 준비가 다 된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3분봉에서 볼린저 밴드 상한선을 했는데 여러분들 강한 종목은 결국에는 95%의 종목들은 갭을 띄우고 하락을 합니다. 하지만 강한 종목은 5% 이내의 종목들은 어떻게 된다고요? 볼린저 밴드 상한선을 위에서 주가가 움직입니다.
여러분들 정규분포라고 한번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제가 이 볼린저 밴드를 여기다가 3분봉에다가 왜 세팅을 했는지를 제가 설명드리면, 볼린저 밴드가 정규분포 선이라고 한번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거 한번 이렇게 생긴 선은 다 보셨을 겁니다. 선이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러면 이게 평균이라고 생각합시다. 우리나라 대한민국 남성 키가 174예요. 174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 양 끝에 여기가 뭐 120cm도 있을 수 있고 양 끝에 190 넘어가는 사람들은 이게 상위 몇 프로가 안에 들어요. 이 190은 거의 상위 1%죠. 그리고 여기에서 한 180 넘어가는 사람들이 185, 182 넘어가는 사람이 5% 정도 될 겁니다. 자, 그러면 기본적으로 우리 주가도 기본적으로 이 범위, 평균 범위 내에서 움직이지만 강한 종목들은 5% 이내 확률로 급등을 하는 것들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볼린저 밴드 상한선도 마찬가지인 게 뭐냐면 결국엔 볼린저 밴드 상한선 위에서 주가가 움직인다는 뜻은 뭐겠습니까? 바로 오늘 당일에서 가장 이 상위 5% 안에 드는 키 큰 집단에 드는 종목들이 움직이고 있다라고 판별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죠. 근데 여기다가 거래대금이랑 재료가 있으면 더 확률이 높아요, 안 높아요? 당연히 거래대금이 뭐 1,000억까지 터지고 거기다가 재료까지 있고, 뭐 최근에 대한고래처럼 재료까지 있고 거기다가 오늘 볼린저 밴드 분봉상에서 상한선 위에서 움직이면 어떻게 돼요? 우리가 매매를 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보시면 어때요? 처음에 갭을 띄워놓고 갭을 다시 메꿨잖아요. 메꿨지만 어때요? 이 봉을 보면 어때요? 이 봉이 다시 빨간색 선 볼린저 밴드 상한선 위로 타니까 요 범위가 여러분들 이 수익이 적은 것 같지만 여기 범위를 넘어선 것부터 이 고점까지 이어면 몇 프로예요? 몇 프로입니까? 12%예요. 그럼 우리가 단타 어디서 쳐야 돼요? 당연히 이 봉을 확인하고 다음 봉에 매수를 해도 되고 같이 들어가도 상관없다는 거예요. 이해가시나요? 근데 우리가 12%보다는 단기 매매이기 때문에 4%에서 5% 정도를 여러분들이 기대 수익률을 잡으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좀 더 보고 싶다 하시면 5% 정도 됐을 때 절반을 물량을 팔고 나머지는 어떻게 해요? 나머지는 추가적 흐름을 보다가 이 볼린저 밴드 상한선을 깰 때 나머지는 손절해도 상관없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나왔던 종목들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정말 강했던 종목들 흐름 볼게요. 자, 강했던 종목들 보면 어때요? 이것도 마찬가지죠. 제 검색식에 나온 건데 여기서 갭을 하락으로 나왔다가 거의 본전에 나왔다가 다시 볼린저 밴드 상한선 위로 됐을 때 이 파동이 한번 나오잖아요. 이해가시죠? 근데 파동이 적은 것 같지만 몇 프로예요? 딱 정확히 우리가 생각했던 기대 수익률에 딱 맞는다는 거죠. 이해가시나요? 자, 그럼 또 하는 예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우리가 하셔야 될 것보다 바로 이렇게 볼린저 밴드 상한선 위에서 안착하면서 진행하는 종목. 근데 이렇게 추세를 계속 버텨주면서 가는 종목들. 근데 이런 것들은 어느 정도 흐름 자체가 단기 베팅이 아니라 이거는 장중에도 좀 끌고 가는 매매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매매 안 하셔도 상관없어요. 이해가시죠? 자, 그러면 오늘 제가 이제 매매법을 알려드렸는데 손절은 어떻게 해요? 손절. 자, 손절은 어떻게 하냐면, 자, 오늘 제가 그러면 3분봉 단타를 알려드린 거예요. 시가 베팅.
손절은 과감하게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시고 볼린저 밴드 상한선을 이탈하고 나서 마이너스 3%가 되면은 과감하게 손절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해가시죠? 근데 대체적으로 이 검색식에 나오는 종목에서 상한선을 타고 가면 여러분들이 매수하자마자 바로 수익 날 확률이 매우 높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좀 활용하셔가지고 수익 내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끝까지 보신 분 정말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제가 다음에도 정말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지금부터 단 1분만 집중해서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제 주력 검색식과 신호가 뜬 종목들을 구독하신 분들에게 공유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실적과 업황이 좋은 종목이 제 주력 검색식으로 포착이 되고 나서 지금 제가 개발한 수식으로 매수 신호가 나올 때 구독자분들에게 종목을 무료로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보시듯이 이렇게 신호가 뜨고 나서 대장주가 되는 형태를 여러 종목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대장주가 되는 형태의 종목들을 지금 우측에 보이시는 텔레그램 방에서 공유를 해 드릴 예정입니다. 또한 제가 실전 매매를 한 지 벌써 17년 정도 됐습니다. 구독자 이벤트에 참여하시는 분들에게 저만의 노하우가 담긴 PDF 파일과 종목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제 영상을 좋아해 주시고 구독해 주신 분들에게 공부 차원에서 함께 수익을 가져가자라는 취지로 진행하는 것이니 부담 없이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신청하셔서 한 주로 매수해 보시고 급등의 흐름이 나오는지 검증과 공부를 해보셔도 충분한 신뢰가 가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신청 방법은 간단한데요. 지금 보시고 계신 화면에 번호로 참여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순차적으로 확인 후에 종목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락처는 종목을 공유받는 기간 동안에만 사용 후 파기 처리되오니 안심하셔도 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